안녕하세요. 라벤다를 짜는 Hanny Hong이에요. 어제 라벤다 영상 좀 미흡해서 제작 과정을 기호로 좀 보여드리려고요. 말로만 설명하다 조금 에러가 나서 이거 두 배만큼 짠 것 같은데 사진 찍히는 게 굉장히 예쁘게 나오네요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뜨개 고수님들은 그냥 봐도 짜실 수 있고요. 분해를 해보자면 이렇게 생겼어요. 지난번에도 말했듯이 사슬뜨기 50코를 쭉 가서 끝에서 사슬뜨기 3코 3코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. 제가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그림이 잘 안 돼서 이거는 패브릭 페인팅 샘플링 가지고 온 거고 아이디어 스케치 한 거고, 요거 놓고 요 정도 그냥 핑크랑 보라색 연결해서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. 그건 또 다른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려고 하고요. 이 라벤다는 제가 40수실 두 겹으로 짠 거예요. 저는 40수밖에 잘 사용을 안 해서 아마 30수나 20수로 짜시려면 한 겹으로 해도 될 거예요. 두 겹 짜기가 훨씬 어려워요. 한 겹은 코가 안 걸리는데 두 겹은 자꾸 코가 걸려가지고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. 시작해서 사슬뜨기를 몇 개 한다? 50개 내지 60개. 근데 이게 짜보니까 좀 짧아야지. 너무 긴 거 있잖아. 이렇게 긴 거는 힘들고 여기서부터 철사 끼기가 너무 힘들어요. 내 생각에 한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한 10cm? 뭐 작아도 돼. 8, 6, 6은 좀 작고 8 내지 10 정도. 뭐 요 정도. 그러니까 적당히 금방 나오지. 이거 이렇게 기는 거는 짜다 보면 너무 긴 것도 있어요, 제가. 근데 이거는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돼서 이제 사슬 잡아 보시고 40수실 두 겹은 뭐 한 60코? 그리고 20 내지 30수는 50코. 이건 개인 취향이라서 알아서 조절을 하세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짤 만큼 짰단 말이야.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짰어.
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오는데 어떻게 내려오냐면 하나, 둘, 셋 짧은뜨기, 사슬뜨기 하나, 둘, 셋 짧은뜨기, 하나, 둘, 셋 크게 그릴게. 하나, 둘, 셋 짧은뜨기. 갈 만큼 가서 사슬뜨기 3코 짧은뜨기 하나, 사슬뜨기 3코 짧은뜨기 하나. 근데 이거 펼쳐서 그린 거죠. 이거를 나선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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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는 효과가 좀 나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이거를 바투바투 짜세요. 지금 두 코 건너 하나씩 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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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저절로 이 나선형이 생겨요. 파임이 생긴다는 말이지. 그러면 이제 철사 끼기가 용이한 거죠. 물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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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도 끼울 수 없는 건 아니에요. 더 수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. 근데 뭐 이렇게도 해보시고 이렇게도 해보시고 각자가 편한 방식으로 해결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짜는 거는 혼자 잘 짜는데 설명하려니까 쉽지 않네요. 그죠? 가르치는 거는 더 쉽지 않은데 제가 이거 잘 레슨 안 하고 여기 사무실에 오는 지인들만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 아마 뭐 촉탁이 오면 어디 가서 뭐 one day라도 해야 되겠죠? 봄이 오려고 해서 또 비가 오려고 하는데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갈게요.